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GPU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IT 전문 매체에서는 그 엔비디아가 인텔이 GPU 시장에서 성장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add-in board 파트너들에게 인텔의 GPU를 사용하지 말 것을 종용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프로하이테크라는 러시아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된 내용인데요. 이 핵심은 엔비디아가 인텔이 독립형 GPU 시장에 뛰어든 이후 내놓은 아크 GPU가 시장에서 호평을 받자 인텔에 대한 대대적인 견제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 엔비디아는 이전에도 그 AIB 파트너들에게 그 2위 GPU 업체인 AMD와 협력을 하지 말라는 그 압력을 넣어서 구설수에 오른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인텔 GPU 대해서도 똑같이 하고 있다는 소식이 난 것입니다. 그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근 20년 만에 독립형 GPU 시장에 뛰어든 인텔이 자신과 AMD와 어깨를 겨루는 제3의 GPU 공급업체로 성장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에 언급된 인텔의 그 아크 GPU는 1세대 제품이 나온 상태입니다. 바로 알케미스트죠. 이 알케미스트는 TSMC의 6나노 공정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다음에 나오는 아크 GPU가 내년인 2024년 하반기에 나오는 배틀메이지 GPU인데 TSMC 4나노 노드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3세대 아크 GPU인 셀레스트리얼은 2026년 TSMC 3나노에서 제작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가 이 아크 GPU, 특히 내년에 나오는 배틀메이지 GPU와 협력하지 말 것을 자신의 그 AIB 파트너에게 압력을 넣고 있다는 것인데요. 만약 인텔 GPU와 제대로 세게 협력하는 곳에 대해서는 엔비디아 칩 공급도 제대로 하지 않겠다는 엄포도 놓았다고 합니다. 이 비즈니스 세계에서 엄격히 금지되어 있는 게 이와 같은 그 반경쟁적 독점 행위입니다. 그런 만큼 이 내용의 사실 유무는 공식적으로는 확인이 쉽지 않겠죠. 확인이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GPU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 물밑에서 얼마나 많은 작전과 모략이 일어나고 있는지 유추할 뿐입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엔비디아의 과거 이력이나 시장 구도 등을 봤을 때 개연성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알케미스트 GPU가 나왔을 때 시장의 반응이 좋지 않았다는 소식도 있긴 있었습니다. 알케미스트의 die가 소형이고 이 보급형 GPU라는 점, 그리고 GPU 제품의 최적화가 완전히 실현되기까지는 아직 1년 이상 걸린다는 점을 들어서 고려하더라도 이 알케미스트 GPU의 성능이 AMD, 엔비디아 제품과 경쟁하기에는 함량 미달이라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인텔이 독립형 GPU의 경쟁 상대를 엔비디아, AMD의 주력 옵션이 아닌 높아야 mid-range GPU로 상정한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급기야 인텔이 독립형 GPU 시장에 20여 년 만에 진출하자마자 추가 투자가 쉽지 않은 어려운 형편에 봉착해서 인텔이 결국 GPU 독립형 시장에서 철수할 수 있다는 말까지 돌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평가는 경쟁사에서 의도적으로 흘렸을 수도 있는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를 받아들이기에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짧은 기간에 알케미스트라는 GPU를 인텔이 내놨다는 점 자체가 인텔의 기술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죠. 사실 이 소식을 보고 들었던 생각 중 하나는 엔비디아가 인텔의 GPU 성장을 막기 위해 물밑에서 이런 행위를 하는 게 만약 사실이라면 그 이유 중 하나는 파운드리 capa 확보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인텔 아크 GPU 2세대 격인 배틀메이지는 내년 하반기에 TSMC 4나노를 통해서 나옵니다. 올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 TSMC 4나노를 활용해서 생산하게 될 것인데요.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인텔이 독립형 GPU 시장에서 예상 이상의 성공을 거두게 되면 파운드리 capa 확보 경쟁이 더 빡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텔의 경우는 이미 GPU를 죄다 TSMC에 맡기는 상태입니다. 이 독립형 GPU는 말할 것도 없고 인텔의 가장 주력 프로세서인 CPU 안에 들어가는 내장형 GPU, 그러니까 CPU 안에 들어가 있는 GPU 타일 같은 경우도 TSMC에 맡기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올 하반기 출시될 예정인 Meteor Lake CPU 같은 경우는 GPU 타일을 TSMC에서 맡기는 구조죠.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인텔의 GPU 비중이 커지면 커질수록 TSMC에서 인텔의 capa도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인텔이 삼성에게 칩을 맡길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인텔 칩은 대부분 TSMC 몫이 되고 있습니다. 인텔의 성장은 GPU 시장 점유율 자체를 잃는 것뿐만 아니라 덤으로 이런 파운드리 확보 문제에서도 엔비디아가 어려운 입장에 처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최근 엔비디아가 자신의 GPU를 보다 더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삼성의 AI GPU 칩 일부를 맡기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국내 보도가 나오게 됐는데 이런 맥락과 무관치 않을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팻 겔싱어는 지난 2021년 3월에 파운드리 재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이는 냉정히 볼 때 전력의 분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미세공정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텔이 주력 사업인 CPU가 힘든 상황에서 다른 fabless의 칩까지 만든다고 출사표를 던진 격이라 그렇습니다. 삼성으로 치면 자신의 최고였던 D램에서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역전을 허용한 상황에서 CPU 사업에 진출한 것에 빗댈 수도 있는 게 바로 인텔의 파운드리 진출입니다. 인텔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승부수를 던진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자신의 팹에서 이전처럼 직접 설계하고 제작까지 할 칩과 다른 외부 파운드리에 맡길 칩을 선별하는 작업이 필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인텔은 CPU를 선골로 AI 분야에서 역할이 커질 수 있는 GPU를 사실상 진골 혹은 육두품으로 분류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GPU를 이미 외부 파운드리인 TSMC에 물량을 맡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 GPU는 AI 시장 성장과 맞물려서 프로세서 업체들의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자신의 제조 역량만 갖춰진다면 인텔 입장에서는 내부 팹에서 만드는 게 여러모로 낫습니다. 비즈니스에서 강력한 지렛대가 돼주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GPU를 직접 만들면 그런 지렛대가 돼줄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인텔은 GPU의 제작을 점점 손에서 놓고 있습니다. 아크 1세대인 알케미스트 TSMC 6나노에 맡겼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메테오레이크, 미티어레이크의 GPU 타일도 TSMC에 맡기는 상황입니다. 이 CPU도 자신의 그 위상을 수성하기, 지키기 버거운 상황에서 인텔은 GPU 분야에서 TSMC와 협업을 강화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칩 제작에서 기술 리더십을 TSMC 삼성에 내준 인텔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과 집중의 전략에 따른 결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GPU가 중요하고 앞으로 더 중요성이 커질 수도 있지만 인텔의 주력인 CPU를 버리면서까지 GPU를 내부에서 만들기에는 칩을 생산할 capa도 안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조 역량도 모자란 부분이 큰 게 바로 인텔입니다. 어쩔 수 없이 TSMC의 힘을 빌려야 하는데 CPU 쪽보다는 GPU 쪽에서 TSMC의 역량을 빌리고 있는 상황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텔의 선택은 칩 제작을 담보할 파운드리 확보가 하급한 엔비디아 입장에서 보면 부담스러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인텔 GPU를 견제하는 데는 이런 맥락이 작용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빈틈을 삼성이 비집고 들어가야 삼성 파운드리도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감사합니다.